안녕하세요. 결혼 사 년차 평범한 여자입니다. 결혼 초부터 시어머니로 인해 문제가 많았습니다. 항상 웃으면서 돌려까는 그런 스타일인데 결혼 이후 만날 때마다 꼭 한 번씩은 저한테 그러셔서 스트레스를 받아왔거든요. 남편도 그런 사실을 모두 알고 있었지만 아버님을 너무 무서워해서 막아주지 못하더라고요. 해서 이혼을 생각하기도 했었지만 신혼 초에 이혼하는 게 겁이 나서 꾹꾹 참다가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. 남편한테 막아달라고 여러 차례 부탁도 해봤지만 시댁에 다녀오면 매번 몰랐다, 미안하다 이런 말들 뿐이었습니다. 그러는 사이 우울증이 화병이 되어버려 속에서 욱하고 올라오는 일이 많아지더라고요. 그 때문에 이제는 내가 더 막말을 하겠다 싶어 시댁과 거리를 두기로 했습니다. 시댁에 너무 상처가 커서 당분간 연락도 안 하겠다 했어요. 이후 제가 어떤 일에 상처를 받았는지 남편이 사 년 전 일부터 모든 걸 시어머니께 얘기해둔 상태였습니다. 근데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그래도 무슨 일 있으면 연락은 해야 되니 사돈간에 번호는 알아야 하지 않겠니? 라고 하며 최근 친정엄마 전화번호를 달라 하셨습니다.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무것도 바라는 게 없다는 말로 남편을 회유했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친정엄마 번호를 받은 시어머니가 친정엄마한테 직접 전화하셔서는 며느리가 갑자기 연락도 안 하고 단톡방도 나갔는데 혹시 어디 아픈가요? 뭐가 서운한 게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잘 타일러주세요. 남편 사업 때문에 집 팔고 사업자금 쓰고 남으면 도와주려고 했는데 여의치가 않더라고요. 혹시 그게 서운한 거 아닌가 싶어요. 내 아들도 잘나지 못해서 엄청난 걸 바랄 수 없으니 연락이라도 좀 하고 살았으면 좋겠네요. 오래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애들한테는 제가 연락했다 말하지 말고 잘 타일러주세요. 하고 말씀하셨답니다. 엄마는 그 연락을 받고 며칠간 잠도 설쳐가며 고민하다 결국 저한테 털어놓으셨고 이 사실을 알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. 해서 남편에게 쌩 난리를 쳤더니 어머님께 말씀을 드렸다는데 또 좋게 좋게 장모님께 실례해요. 이런 식으로 말했다네요. 더 황당한 건 시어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. 그 와중에 안사돈이 어디까지 알고 계시냐고 물어봤대요. 여기까지 나오니 무슨 막장 드라마 같습니다.
여기저기 다 축소하고 거짓말하고 좋은 시어머니인 척하면서 며느리는 돈 안 줘서 손절한 속물 취급받게 하고 그동안 거짓말하고 다니신 걸 들어보면 정말 가관도 아닙니다. 제가 속물이었다면 아무것도 지원 안 해주는 집 남자와 결혼을 했겠나요? 아무튼 친정엄마에게 연락해 은근 저를 돌려깐 걸 듣고 참다 참다 결국 남편과 대판해버렸습니다. 이 일로 이혼 이야기까지 나온 상태인데 남편은 이혼만은 절대 싫다며 최근 들어 나름 노력을 하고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. 그럼에도 시댁에 화를 내거나 이런 건 여전히 젬병이라 문제 해결이 되지 않고 있네요. 시어머니가 아들 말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나가고 있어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. 제가 다 차단했더니 결국 친정까지 건드리려 하고 있고요. 사실 제가 연락 안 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시어머니 성격상 약올라 할 것 같지만 이대로 계속 살다가는 제 속도 같이 터질 것 같습니다. 해서 남편에게 이혼하자 질러버렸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제는 이혼하는 것도 억울합니다. 내가 왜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녀 타이틀을 달아야 하지? 하는 생각에 억울해서 이혼도 못하겠어요. 남편도 계속해서 이혼만은 절대 안 된다 말하며 저한테 잘하려고 하는 상황이라 더 고민이 되네요. 이럴 땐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대로 그냥 연 끊고 사는 게 답일까요? 아니면 이혼하는 게 맞는 걸까요? 아무리 생각해도 혼자서는 답이 나오지 않아 답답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, 안 보고 살아야죠. 전 이 년 동안 전쟁 치렀어요. 마지막엔 편도 세 시간 거리에 있는 저희 집에 멋대로 찾아와서 지랄을 하더라고요. 해서 시부 면전에서 지랄 발광을 해버렸습니다. 당연히 어른 대접해줄 줄 알았던 시부는 뒷목을 잡았고요. 그 꼴을 보더니 이러다가 부모 화병으로 죽이겠다 싶었는지 남편이 그제야 중간 역할을 하더군요. 처음부터 이 구역의 미친년은 아니었습니다. 쓰니처럼 친정 건드리고 뭐라든 불만이고 해준 것도 없으면서 무시하고 괄시하더라고요. 그게 터져서 조용히 영 끊고 끝내려고 했는데 제 돈으로 구한 전세집까지 찾아오고 협박하고 부모님께 전화하고 이혼 안 하면 죽겠다 협박하기에 저도 같이 돌아서 난장판을 만들었습니다. 그 이후 조용하네요.
두 번째, 저희 시모도 비슷합니다. 위선자 스타일이에요. 혼자서만 착한 척, 혼자만 피해자인 척 하면서 주위 사람을 나쁘게 만들더라고요. 말도 과장해서 하고 없는 말 지어내고 실제라서 싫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자체가 참 싫은 그런 사람입니다. 해서 저도 연 끊고 살아요. 친정 식구들 휴대폰에서 시모 번호 차단하고 연 끊고 사세요. 남편은 왕래를 하든 말든 무시하시고요. 세 번째, 쓴이 미성년자인가요? 왜 쓴이의 상태를 남편이 전해야 하나요? 당당하게 시어머니한테 말하세요. 어차피 지금 안 보고 있는데 뭐가 무섭나요? 어머님 그렇게 하시면 어머니가 엄청 좋은 사람인 것 같이 보이는 줄 아시나 봐요. 더 해보세요. 일 년 못 볼 거 이 년 못 보고 삼 년 못 보다 영원히 어머님 볼 일 없게 될 날이 올 테니까요. 저 같으면 이렇게 말할 겁니다. 며느리가 아무 말 못하고 있으면 본인을 엄청 어려워하는 줄 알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 말했습니다. 제발 어머니 아들 데리고 가세요. 어머니도 어머니 아들도 다 싫은데 어머니 아들은 왜 어머니한테 안 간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렇게 딱 일 년 안 갔고 그 이후로는 저를 아주 어려워하십니다. 절대 함부로 말 못하세요. 부탁도 아주 조심스럽게 하시는데 그나마도 거절하면 그래, 네가 거절할 줄 알았다 하고 끝이에요. 그리고 친정 부모님한테는 전화번호 차단하시라고 하면 됩니다. 네 번째, 반응을 하지 말아요. 연락만 안 해도 약올라 한다는 걸 보면 혼자 바들바들 떨다가 뒤로 자빠질 것 같은데. 남편한테 잘해주고 꽁냥꽁냥 내 편 만들어 잘 지내요. 시모 열받아 뒤지게. 그리고 다 차단하고 님만 연 끊으면 됩니다. 다섯 번째, 사돈에게 저런 말까지 한 거 진짜 선 넘은 거죠. 애도 아니고 고자질을. 그것도 거짓말까지 해대며 친정 엄마한테 그랬다니. 근데 친정엄마 폰 번호를 남편이 가르쳐줬다는 건가요? 아무리 회유를 했다 하더라도 본인 엄마 성격을 잘 알 텐데 그걸 알려줬다는 걸 보면 님 남편도 참 등신입니다. 그 난리가 났는데도 시댁에 큰 소리 한번 못 낸다는 걸 보면 연 끊는 것도 좋지만 그냥 이혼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? 평생 님을 지켜주지 못할 것 같은데 아이 없을 때 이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